안녕하세요. 명당부동산 김동수 소장입니다. 오늘은 일 층에서 수익을 보며 이 층에서 거주할 수 있는 이 층 상가주택인데요. 매우 넓은 건축 면적으로 일 층은 현재 음식점과 자동차 관련 두 개의 점포로 이루어져 있고요. 이 층은 주인이 직접 거주를 하고 있는데요. 이 층 주택만 사십육 평의 매우 넓은 면적이었고요. 옥상은 태양광 설치까지 되어 있어 전기요금 걱정도 없는 곳이에요. 충북 충주시 교현동에 위치한 오늘 매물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지목은 대지고요. 토지 면적은 삼백사십구 제곱미터예요. 이 차선 도로와 함께 이면이 도로에 접해 있어 상가로서는 위치적 장점이 좋은 곳이고요. 건물 총 연면적은 삼백사십사 점 칠오 제곱미터이며 일 층의 면적은 백칠 점 팔팔 제곱미터의 일반 음식점과 팔십삼 점 일칠 제곱미터의 수리점으로 이용을 하고 있어요. 일 층은 영업을 하고 있어 현장에 오시면 자세히 살펴보기로 하고요. 파란색 창고가 있는 곳까지 우리 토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층 주인 세대는 이곳 계단을 통해 이동할 수 있고요. 계단에 일 층 전용 화장실도 있네요. 오늘 매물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한 제이 종 그린생활시설이고요. 건축 면적에 포함되지 않은 이십 점 오 제곱미터의 계단실이 서비스 면적으로 있어요. 그럼 이 층 주택을 살펴보러 들어가 볼게요. 주택은 지상 이 층 건물로 이 층의 면적은 백오십삼 점 칠 제곱미터이고요. 넓은 면적답게 매우 넓은 거실이었는데요. 내부는 방 네 개, 욕실 두 개, 거실, 주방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요. 넓은 주택에 거주하며 일 층에서 직접 상가를 운영하여 수익을 보셔도 되고요. 임대를 놓아 수익을 보셔도 되는 곳이었는데요. 첫 번째 방은 동향을 향해 창이 배치되어 있었고요. 안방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 부부 욕실도 있었어요. 거실이 넓어 많은 창이 있었는데요. 우리 주택은 거실창 기준 서향의 주택이고요. 이천오 년 칠월 칠일에 사용 승인된 일반 철골 구조예요. 계약 후 약 이 개월 정도 협의를 하여 입주가 가능한 주택이고요. 세 번째 방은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었어요.
마지막 네 번째 방이고요. 주택의 수도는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으며 난방은 도시가스와 심야 전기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었고요. 욕조가 설치된 공동욕실이에요. 기역자 모양의 넓은 주방은 투톤의 상하부장이 시공되어 있었고요. 취사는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었어요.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은 무료이니 꼭 부탁드리고요. 넓은 베란다는 야외 테이블을 놓아 바베큐장으로 꾸미면 아주 좋을 것 같았어요. 온수 탱크가 있는 보일러실 겸 창고이고요. 그럼 끝으로 태양광 설치가 되어 있는 옥상을 살펴보며 마무리해 볼게요. 이면이 도로에 접한 위치적 장점이 많은 곳으로 이 층 상가주택의 매매 가격은 육억 팔천만 원이고요. 저희 명당부동산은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매물에 대한 현장 방문이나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 연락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. 명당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.